오, 삼탄 천요오리 저쪽 고속도로 밑에랍니다. 어우, 물 많이 빠졌다. 장난 아니네. 어우. 와, 완전 다 변했네. 어이구, 씨. 저기가 냇가가 돼버렸어, 냇가가. 삼탄. 어우. 삼탄입니다. 오우, 돌이 이제 다 보여. 보통 요까지 풀인 데까지 싹 다 했네. 장난 아니야. 힘들어. 이곳은 바로 삼탄입니다. 아, 힘들어. 돌이 다 나왔네, 다 나왔어.